자, 오늘은 또래오래 치킨을 준비했는데요. 닭이 11호 닭으로 변경됐다고 해서 한번 먹어보고 싶더라고요. 치킨에 관심을 갖게 되고 입문하게 된 계기가 대학교 때 또래오래를 즐겨 먹으면서 정말 치킨을 좋아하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의 추억도 한번 느껴볼 겸 준비해봤습니다. 또래오래 기본 메뉴인 오곡 후라이드, 그리고 또래오래 인기 메뉴인 갈릭 플러스. 기본 구성은 21,000원에 이렇게 뼈치킨 한 마리, 허니 머스터드랑 소금, 그리고 치킨무, 콜라 500ml, 핫 양념 소스는 500원 주고 추가했어요. 그래도 핫 양념도 요게 진짜 인기 메뉴였는데 후라이드에 찍먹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저한테는 좀 추억도 있고 이야기가 많은 치킨이 요 또래오래인데 닭 크기나 뭐 가성비 여러 가지 면에서 좋았었는데 대학교 시절이라 더 <laughs> 뭘 먹어도 맛있었나? 2007년, 8년 그때로 기억하는데 제가 다니던 지역의 또래오래가 정말 좋은 시스템이 많았어요. 지금 생각해봐도 주문할 때 전화 건 번호로 결제 금액의 10%가 적립되는 시스템이어서 복잡하게 뭐 자사 앱이나 쿠폰 관리 이런 거 할 거 없이 자동으로 이렇게 결제 금액이 적립이 되니까 진짜 좋았었는데, 또 제 기억이 맞다면 원래는 핫후라이드가 반반이 안 되는데 그때 사장님이 핫후라이드에다가 갈릭 플러스 소스를 발라서 특별 메뉴로 해주시거나 마찬가지로 핫후라이드 베이스에 핫 양념 소스를 발라서 그 조합을 좋아했었는데, 지금의 또래오래는 그런 핫후라이드를 기본 베이스로 하는 반반 메뉴가 없어서 그때 그 시절에 그 맛을 즐길 수 없는 건 아쉽지만, 그래도 요즘 좀 컨디션도 안 좋고 여러 가지로 좀 힘들어서 에너지 충전도 할 겸 한번 시켜봤어요. 11호 닭이라고는 하는데 사실 그렇게 막 엄청 큰지는 잘 모르겠거든요. 요즘 10호 닭들이 다이어트를 했기 때문에 11호 닭을 쓰면 예전 한 10호 닭 느낌? 제가 너무 기준이 냉정한 걸까요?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떨지 모르겠네요. 제가 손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요 정도 사이즈. 자, 오곡 후라이드. 야, 닭뼈가 진짜 깨끗하고 뽀얗다. 닭맛이 제대로 느껴지는 치킨 진짜 오랜만이네요. 냉정하게 막 양이 엄청 많다고는 솔직히 못하겠어요. 근데 예전 10호 닭 정도는 되네 이런 느낌이고, 뭐 BHC처럼 막 엄청 크리스피하고 두툼한 튀김옷은 아니고 생각보다는 튀김옷이 얇아요. 요거는 좀 전바점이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이 집 사장님이 잘 튀긴 것 같네. 기름도 깨끗하고 또래오래도 잘못 시키면 막 치킨 색깔도 너무 어둡고 딱딱하게 건조하게 튀겨져서 올 때가 있는데, 이게 오곡 후라이드라 또래오래만의 그 뭔가 특유의 고소하면서 향긋한 그 향이 느껴지면서 염지 자체는 막 엄청 강하진 않은데, 그렇다고 뭐 딱히 또래오래 후라이드가 매콤한 맛이 있는 것도 아니고. 하나만 더 먹어보자. 와.
염지가 강하지 않아서 뭔가 슴슴한 게 단점이었는데 닭고기 맛이 진해지니까 간이 막 세지 않아도 맛있게 느껴지네. 뭐 특별히 매콤한 맛도 없어서 아이들하고 먹기 정말 좋은 치킨인 것 같아요. 아주 미세하게 뭔가 후추 느낌이 0.1% 정도 나는 것 같긴 한데 이게 매콤함인지 후추향인지 모를 정도라 사실 그냥 순한 맛 후라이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맛있는 치킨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 아, 이상해. 자, 이번엔 갈릭 플러스. 이 또래오래 갈릭 플러스는 딱 한 입 무는 순간 속에서 육즙이 팡 터져 나오면서 달콤하고 감칠맛 있으면서 짭조름한 그 간장 양념에 마늘 향이 그윽하게 퍼지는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특히나 다른 간장 치킨들하고 다르게 후라이드 느낌이 좀 살아 있어서 더 매력이 있는 것 같고 맥주 안주로 최고네요. 또래오래 핫양념 소스, 옛날보다는 덜 매운 것 같아요. 옛날엔 진짜 매웠었는데 뭔가 이 소스 자체는 매콤 달콤 맵싹한데 닭꼬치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캡사이신 닭꼬치 소스 맛 같으면서도 또래오래만의 색깔이 있고 뭔가 거기에 계피향 같은 게 느껴지는 그 향신료 향이 있어요. 이 핫양념 진짜 스트레스 풀 때 최고죠. 아, 맛있다. 핫양념 소스는 새콤한 맛은 없고 캡사이신 느낌의 톡 쏘는 매콤함과 계피 같은 그런 향긋함, 매콤 달콤 향긋. 근데 짠맛보다는 달콤함이 좀 더 강한, 불닭까진 아니고 약간 먹다 보면 한 까르보 불닭 좀 안 되는 정도? 그런 악플들이 많더라고요. 뭐 광고 없이 리뷰하는 게 대수냐, 구독자 수도 적고 뭐 별것도 없는데 요런 댓글들도 많은데, 광고를 하시는 분들이 꼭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제 그분들은 그분들만의 매력과 장점이 분명히 있죠. 아무래도 자본적으로 여유가 생기니까 더 많은 컨텐츠를 할 수도 있고 더 좋은 품질의 영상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죠. 근데 또 한편으로는 단점이 있는 게 광고주 분들의 눈치를 안 볼 수가 없어요. 내가 이번에만 광고 찍고 앞으로 광고 다시는 안 찍을 거 아닌 이상은 한 번이라도 그 브랜드의 치킨을 광고를 받게 되면 약간 족쇄처럼 그 뒤로는 자유로운 리뷰를 하는 게 사실은 현실적으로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제가 광고가 안 들어와서 뭐 치킨 리뷰 광고 없이 하는 거 아니냐, 듣보잡 유튜버 구독자도 얼마 안 돼서 광고 못 받으니까 발악하는 거 아니냐, 뭐 별의별 소리가 많은데, 사실 지금 제가 이렇게 그동안 계속 영상에서 광고 안 한다 안 한다 하고 커뮤니티에도 계속 올리는데 계속 광고 안 한다고 거절 의사를 표현해 드리고 메일 답장도 해드리는데 그래도 지금도 옵니다. 분명 말씀드리지만 저는 치킨 전문가는 아니에요. 진짜 저보다 더 치킨 잘 아시는 분들 많겠죠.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제가 5년 넘게 그냥 진짜 치킨만 이렇게 꾸준히 영상을 찍어서 올렸었고, 정말 치킨에 대한 진정성, 그 포인트 하나만큼은 겸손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 부분만은 다른 누구한테도 뒤지지 않는다 생각하고요. 이 광고 없이 리뷰하는 게 물론 한계도 분명히 있지만 솔직한 리뷰가 주는 그 나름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해요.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쪽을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. 광고가 있든 없든 더 재밌고 좋은 리뷰가 영상이 있다면 그 영상을 보시면 되고, 광고 없이 진행하다 보니까 이제 쿠팡 제품들 태그하고 그거 꼭 그 제품 아니어도 아무거나 원하시는 거 구매하셔도 제가 수수료 받아서 이제 리뷰하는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영상에 그런 내용을 넣고, 고정 댓글에도 그런 내용을 넣으니까 그것도 되게 불편해 하시더라고요. 근데 다들 왜 이렇게 화가 나 있고 왜 이렇게 다들 불편해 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. 마음에 안 드시면 그냥 안 보시면 되지 않을까? 그런 내용을 넣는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피해를 드리는 것도 아니고, 어떻게 보면 저도 많은 시간과 돈과 에너지를 투자해서 정보를 제공해 드리는 건데, 너무 좀 <laughs> 냉정하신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드네요. 아마 제가 좋은 리뷰만 하는 건 아니다 보니까 저한테 감정이 좋지 않은 치킨집 사장님들이나 치킨 프랜차이즈 관계자분들, 여러 복잡한 이해관계 속에 있는 분들이 더 좀 공격적인 댓글들을 많이 남기시긴 하는 것 같아요. 그분들 심정도 저는 이해하고요. 그래서 최대한 피해를 안 드린다고 하긴 뭐하지만 그래도 솔직하게 하긴 하되 자극적이고 공격적으로 이렇게 비난하는 리뷰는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, 또 어떤 부분에서 불편감을 느끼셨을지 잘 모르겠네요. 사실 참 생각도 많고 고민도 많아요. 제가 이제 여러 가지로 이 촬영하는 환경이나 눈도 좀 불편하고 핸디캡들이 분명 있다 보니까 더 생각이 많아지는 것 같은데, 그래도 요즘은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려고 하고 있어요. 오늘 좀 얘기가 길었는데 결론은 저는 저의 색깔대로, 그리고 앞으로도 할 수 있는 데까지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꾸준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래오래 오랜만에 먹었는데 11호 닭 엄청 커졌다 느낌은 아니지만 확실히 닭 상태가 더 좋아진 것 같아서 맛있고 좋았습니다. 요즘 치킨값 정말 비싼데 11호 닭 사이즈에 닭 품질도 좋고 맛도 좋은데 21,000원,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오랜만에 또 이렇게 TMI 영상으로 <laughs> 여러분들과 뭔가 소통을 많이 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. 다음에 또 이렇게 편한 감성으로도 한번 찍어볼게요. 안녕. 오늘도 광고 없는 100% 내돈내산 솔직 리뷰고요. 제 영상에 태그된 제품을 클릭하고 쿠팡에서 24시간 내에 원하시는 제품 아무거나 구매하시면 저에게 약간의 수수료가 떨어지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렇게 내돈내산 치킨 리뷰를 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